자, 이제 노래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백만 원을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내가 이 구역의 실력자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어, 이런 분위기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쪽에, 자, 여기 여성분, 왼쪽에 있는 남성분 들어볼게요.
네, 한 번씩 갈게요. 남성분 먼저 시작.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 들었습니다.
네.
어. 예, 좋습니다.
마이크 옆에 여성분 주시고요. 자, 여성분 가보겠습니다. 시작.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어, 여기까지. 오. 한 분 더 받아볼게요.
자, 이쪽에 두 분 받았으니까 이쪽에.
우리 여기 여기 다홍 색깔 또 예, 옷 입으신 분. 자, 마이크 받고 바로 노래 준비 시작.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어우, 좋습니다.
여기까지. 어, 남행열차.
아차차차.
자, 어떻게 지금 바로 첫 번째 참가자 뽑아볼까요, 저희가?
좋아요. 이 세 분 중에 저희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축하드립니다. 훨훨훨 부르신 우리 여성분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어, 목소리가 어, 발성이 이 노래방 기계 점수 잘 나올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호응도 좋았어요.
네, 한번 달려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온 스물아홉 살 강서령이라고 합니다.
강 강서령.
서령이요. 네.
오, 남원 흥부제 뭐 매번 오세요? 아니면 오늘 태군노래자랑 온다고 해서 온 거예요?
사실 태군 노래 자랑을
아, 진짜요? 그럼 지금 하시는 일은?
아,
저 카페 하고 있어요.
오, 카페 사장님이에요?
어, 어 네. <laughs>
어, 누나네, 누나.
우와, 그 저희보다 잘 나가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닙니다,
잘 나가면 누나야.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 저는 처음에 노래 목소리를 딱 들었을 때 아, 이분 좀 예사롭지 않은데라는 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뭐 노래에 대한 이력은 전혀 없고 그냥 카페 사장님이세요?
그냥 이제 노래 부르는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이제 좀 동네에서 좀 광고 좀 끼고 <laughs> 옆 동네 잠깐 잠깐 이제
네. 아. 오, 어, 혹시 옆 동네는 안 갔다 왔어요? 어, 갔다가 어, 어, 상 어떤 거 받았어요?
일 등을 하긴 했는데
와, 일 등을.
일 등 했다고요?
<laughs> 했는데요. <laughs> 오늘도 하면 좋겠네요.
이야, 실력자 맞으시네.
그러니까 목소리가 예사롭지가 않아서 제가 일단 모셨기 때문에 자, 과연 이 목소리를 가지고 몇 점까지 획득이 가능할지.
그러니까요.
자, 어떤 노래 준비하실까요?
저 김용임님의 훨훨훨 부르겠습니다.
어,
와,
<laughs>
좋습니다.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아, 옆 동네에서 일 등 할 만하네.
근데 이거를 트로트처럼 안 부르고 자기 식대로 불러버리네.
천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아, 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아, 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이야, 지금 뭐 훨훨훨의 정석대로 불렀습니다. 자, 우리 심사위원 영희 누나 점수는요?
공개됩니다. 점수 몇 점이에요?
와, 구십칠 점 육이구. 야, 훨훨훨 날아서 왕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야, 자, 예, 뛰지 말고 날아가세요.
와, 예, 사뿐사뿐이 아,
좋습니다. 어, 잘했어요. 야, 첫 번째부터 지금 뭐 구십칠 점 어마어마합니다.
셉니다. 네, 달려가 봅시다.